대학 졸업 후 송암은 가족을 위해 더 나은 일자리를 찾고자 했습니다. 현대자동차에 지원하려 했지만 30세 미만이라는 제한에 걸렸죠. 그래서 대조를 뺀 경력직 이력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때 미국 회사에서 파월 기술자 모집 소식이 들렸습니다. 월급이 국내의 몇 배라는 말에 그는 서울로 올라가 시험을 받고 합격했습니다. 그러나 출국 준비 도중 파견이 취소됐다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현대차 기회도 이미 놓친 상태, 진퇴양난의 순간 그는 마음속으로 잠언 말씀을 되새깁니다. 사람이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인생은 늘 뜻대로 되진 않지만 그 걸음을 이끄는 손이 있음을 그는 믿었습니다. 월남행이 무산되고 갈 곳을 고민하던 송암. 그때 김봉생 선배의 추천으로 남선알미늄 반장 자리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6개월쯤 지나 또 다른 제안이 들어오죠. 서울의 신생기업 한일건재공업에서 함께 일하자는 겁니다. 망설이던 송암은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내는 단호하게 말했죠. 당신 봉급 받으려고 일하는 건 아니잖아. 그 말에 마음이 정리된 송암은 결국 서울로 향합니다. 입사 직후 회사는 일본과 기술 제휴를 맺고 국내 최초로 스프링 셔터를 도입합니다. 수동식보다 빠르고 튼튼했던 이 제품은 남대문 시장 화재 이후 폭발적인 주문을 받으며 회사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송암은 직접 성형기도 제작하며 기계 국산화에 성공했고 한일건재는 국내를 넘어 일본으로도 수출하는 건실한 중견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송암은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 송암이 노량진 판자촌에서 살던 시절 영화그룹 왕회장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을 받습니다. 공장 하나 맡아줄 수 있겠나? 자금은 걱정 말게. 창업자금 4억, 아파트 한 채, 주식 30%. 거절하기 어려운 조건이었죠. 하지만 가족에게 먼저 털어놓은 송암. 어머니는 말합니다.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안 해도 실패해도 해보는 게 낫지 않겠냐며 등을 밀어줍니다. 그렇게 1975년 주식회사 영화철제가 출범했습니다. 2년 후 공장이 완공됐지만 수익은 아직 없었고 왕 회장은 돈 갖고 장난치냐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송암은 참다 못해 말합니다. 사업은 돈놀이가 아닙니다. 결국 왕 회장의 불신과 견제로 일하기 어려워진 송암. 1977년 스스로 사표를 냅니다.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되었고 약속했던 아파트도 퇴직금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은 이제는 내 사업을 해야겠다는 결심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회사를 나온 송암은 1977년 경부선 철로변 100평 땅을 사서 한국호머, 코리아 포어머라는 이름으로 새 회사를 세웠습니다. 냉간 성형 공법으로 건축자재를 국산화하겠다는 꿈이었죠. 어느 날 미 8군 공병대 대위가 찾아와 제품 제작을 의뢰했고 2주 뒤 완벽한 결과물을 본 그는 Excellent를 외쳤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송암은 을지로 미군 기지에 꾸준히 자재를 납품하며 사업 기반을 다졌습니다. 중동건설 붐까지 더해지자 주문이 폭주했고 공장은 온수산업단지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송암은 수입 제품을 대체할 TBAR 천장재 개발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난관의 연속. 그때 일본 미쓰이의 오쿠보 과장이 도움을 줍니다. 함께 오사카 공장을 견학하며 송암은 선진 기술을 직접 눈에 담았고 마침내 1983년 국내 최초로 TBAR 개발 및 위장 등록에 성공합니다. 그날 이후 한국호머는 진짜 경쟁력을 가진 기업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1980년 아시아 최고층 빌딩 63빌딩이 착공됩니다. 천장재는 미국산 암스트롱 TBAR 설계에 반영되어 있었죠. 하지만 송암은 말합니다. 우리 한국호머 제품도 충분히 경쟁력 있습니다. 관계자들을 끈질기게 설득했지만 돌아온 건 냉정한 반응뿐이었습니다. 하자라도 나면 누가 책임지겠소. 송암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럼 한 층의 양쪽 샘플 시공해서 비교해봅시다. 그 제안이 받아들여졌고 그는 최고의 시공팀과 함께 작품을 만들듯 샘플을 시공합니다. 결전의 날 최순영 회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현장에 총출동했죠. 천장재가 건축 안전에 치명적인가? 회장의 질문에 소장은 단호히 말합니다. 아닙니다. 외관 자재입니다. 그날 오후 전화가 걸려옵니다. 이종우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한국호머 63빌딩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순간이었습니다. 한국호머의 성공 비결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송암은 단 하나를 강조합니다. 사람이 곧 자산이다. 기술자를 키워 경쟁자가 되더라도 그를 동반자로 인정한 그릇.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때 사장님과 일할 때가 좋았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경량형강 사관학교라 불릴 만큼 인재 양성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성공의 세 가지 원칙은 첫째, 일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 둘째, 정직과 신뢰. 셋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한국호머는 선택과 집중으로 국내 유일 형강 생산 기업으로 성장했고 중동 건설 시장까지 진출하며 독점적 지위를 누렸습니다.
송암은 말합니다. 도끼를 갈면 바늘도 된다. 노력과 근면, 그리고 믿음이 결국 그를 진정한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잠언 10장 22절. 손을 게으르게 놀리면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잠언 10장 4절. 맡겨진 재능을 부지런히 개발하여 이익을 남기면 주님으로부터 잘했다는 칭찬을 받게 될 것이며 주님 안의 즐거움과 행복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마태복음 25장 14에서 23절.
이제 고전에 제가 대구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공군에 11년간 근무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서울로 왔어요. 근데 그때 뭐 공부도 잘하지는 못했지만은 내가 졸업할 때는 30세 미만은 아무데도 원서를 안 받아줬어요. 연령 제한이 다 30세 미만. 뭐 삼성, 현대 뭐 이런 전부 다. 그러니까 연령 제한이 있어가지고 대기업에 원서 한 번 못 내보고, 그래 그게 굉장히 억울했고 한번 뭐 떨어져도 해봤으면 좋은데. 그런데 이제 중소기업은 전부 다 그 당시에 뭐 아름아름으로 뭐 친구가 가 있든지, 그래 공군에 있던 선배가 조그만 회사를 차렸는데 그게 이제 한일건재공업 주식회사라고 건축 자재를 하는 회사였어요. 그 인원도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나를 그리 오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서울에 올라오게 됐죠. 근데 동기는 이제 그래서 건축 자재 분야를 했는데 그 당시에 그 회사가 일본하고 이제 그 기술 제휴를 해가지고 5.16 나고 나서 일본하고 굉장히 단절이 됐다가 왜 이제 뭐 한일 행정협정하고 뭐 이래 해서 기술이 들어오고 이제 이럴 때. 그래 그때 내가 이제 다행인 거는 일본에서 태어나서 여기 와서 공부는 안 했지만은 그래도 일본말 하는 이런 격이 남아가지고 그 당시에 일본 기술자들이 와 있는데 이제 내가 가니까 뭐 통하는 거고 뭐고 맞고 하니까 그 사람들도 또 나를 막 내가 공군에 있으면서 품질관리, 생산관리 뭐 이런 좀 선진 기술을 많이 습득을 했기 때문에 일본 기술자들도 아주 뭐 가깝게 돼가지고 사실은 이제 회사를, 조그만 회사를 엄청 실이 컸어요, 회사가. 그리고 내가 이제 77년도에 나가서 회사를 설립을 했죠.